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90장, 찬송가 90장을 부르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요나서 3장 1절과 2절입니다. 3장 1절과 2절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누구도 바꿀 수 없다입니다. 오늘 다 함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누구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요나에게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을 보았습니다. 불순종한 요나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기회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자비는 참으로 감격스럽고 참 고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바로 니느웨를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은 저 니느웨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뜻은 요나가 아무리 불순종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원대한 뜻과 계획은 그의 피조물된 인간이 아무리 고집을 피우고 반발한다고 해서 그 뜻을 취소하거나 변경하거나 무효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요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이루어지고야만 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니느웨 구원 계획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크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변개치 않고 변경할 수 없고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높고 크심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주님 앞에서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님을 섬겨야 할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두 번째로 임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것인지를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말씀을 다시 곱씹어 보면은 이는 요나가 아무리 불순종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니느웨 구원 계획, 저 이방인 구원 계획을 결코 무효화할 수 없다는 것을, 무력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택함받다는 그런 선민의식이 병적으로 강해서 자기들만 잘났고 이 땅의 모든 이방인들은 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지옥의 불쏘시개처럼 취급을 했습니다. 노골적으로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했으며 손 닿는 것도 싫어했습니다.
사실은 우스운 것은 모순점이 있는데, 그들은 이방 나라가 잘 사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숭상하는 금송아지와 같은 우상을 들여와서 바알 우상을 섬기고 나중에 금송아지를 들여와서 섬기고 그렇게 우상을 섞어서 혼합신앙으로 숭배하면서도 그렇게 이방인들의 풍요와 번영은 탐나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지만 그러면서 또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부하는 이런 모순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요나한테 하나님께서 네가 저 이방 나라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하여 구원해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싫다는 겁니다. 저 이방 것들, 저 지저분한 오랑캐들, 손도 닿고 싶지 않은 저 원수 나라 적대국을 내가 왜 가야 되느냐 반발하고 저항하다가 도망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요나가 불순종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당신의 뜻을 결코 굽히시지 않습니다. 요나가 도망치자 그가 도망친 그 배에 폭풍을 보내시고 잠을 깨우시고 제비가 뽑히게 하시고 결국에는 그를 바다에 던지게 하시어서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을 몸서리치게 고통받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요나는 그 바다, 저 깊은 바닷속에 떨어져서 밑바닥까지, 그 바다의 풀이 자기 머리를 감싸는 그 바닥까지 가라앉으면서 코와 입으로 바닷물이 들어오고 짠물이 들어오며 익사하기 직전까지 그 지옥 같은 고통을 맛보았고, 그러다가 물고기 뱃속에 삼켜지니까 거기에서 숨을 그냥 토해내면서 캑캑 토해내고 간신히 연명하였지만 얼마나 좁고 더러운 데서 고통하였겠습니까? 요나가 불순종한 대가는 매우 매우 혹독했습니다. 그렇게 혹독한 고생을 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생각해서 니느웨 구원 계획을 좀 주저하시거나 <laughs> 고려하신다거나 바꾸시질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찾아와서 다시 똑같은 말씀으로 두 번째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처음 1장 1, 2절과 나온 말씀과 아주 동일합니다. 일어나서 가라 외쳐라. 똑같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요나가 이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 싫다고 도망쳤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난번에 이제 배를 타고 저 멀리 스페인으로 도망쳤으니까 이번에는 저 아프리카로 가는 수레를 타고 도망친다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은 뭐 지진을 일으켜서라도 기어코 그를 붙잡아서 또 굴복을 시키실 것입니다. 어김없이 그를 쫓아가시어 적발하시고 어떤 점에서는 어쩌면 지난번보다 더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불순종해도, 아무리 요나가 싫다고 해도 그들을 미워하고 절대 죽어도 용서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당신의 뜻을 결코 굽히시지 않으십니다.
그래도 요나가 싫다고 끝까지 만약 반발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하나님은 요나를 결국 죽이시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도행전도 보면은 초대교회가 탄생을 하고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불일 듯 일어나면서 이제 이방인 구원으로 나아가야 할 그 시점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성령을 속이는 죄를 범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도 베드로의 한마디 말로 그들 부부를 죽여버리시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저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며 천하 만민을 구원하고 하시는 당신의 뜻이 너무나 분명하고 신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요나는 자신에게 두 번째로 찾아와 주신 그 하나님, 자기를 다시 선지자로 세워주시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예로운 주의 종으로 삼아주시니까 감사하면서도 이제 그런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불순종해봤자 나만 고생이다. 결코 하나님의 뜻은 굽히시지 않는다. 내가 더 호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나는 결국 순종하는 길을 택합니다. 이제 내일 보겠지만 요나는 니느웨 땅에 갑니다. 근데 가도 사실 또 문제가 있습니다. 사흘 동안이나 가야 될 큰 성읍인데 딸랑 하루만 돌아버리고 말씀을 전하고 끝내버립니다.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합니다. 니느웨까지 가긴 가도 그 이방인들을, 그 수많은 이방인들을 살리고자 하시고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갖지 못하니까 순종을 해도 대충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가 니느웨에 간 것은 안 가면 혹시 <laughs> 더 큰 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안 가봤자 나의 손해고, 또 어쩌든 보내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에 이제 마음이 감동되어서 떠나기는 합니다. 내가 부인한다고 해서, 내가 불순종한다고 해서, 내가 저항하고 거역하고 반발한다고 해서 결코 천하 만민, 이방 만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결코 꺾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요나가 깊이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저 이방인들을 싫어하고, 특히 니느웨는 이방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적대국이고 원수나라인데 또 강포와 폭력을 행하는 아주 그냥 포악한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그 이방인들도 당신이 지으신 피조물이기에 사랑하는 또 당신의 존재들이기에 살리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들을 향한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것도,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세운 것도 너네끼리만 잘 살아라, 너네끼리 똘똘 뭉쳐서 너네끼리만 잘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받고 살아라, 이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로 세움으로써 온 천하 만민이 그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 구원의 복음을 듣기를 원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만민 구원의 뜻과 계획, 우리는 그것이 성경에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뜻에 저항할수록, 그 뜻에 반발할수록, 나는 못한다라고 버틸수록 하나님께 더 큰 매를 맞을 뿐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호되게 매를 맞고 정신을 차리지만 안타깝게도 요나 시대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유대인들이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배타적인 선민의식에만 갇혀서 실제로는 우상 숭배하고 금송아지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 듣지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원받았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야 라고 하는 그릇된 확신에 젖어서 우상 숭배 죄를 회개치 못하고 있다가 요나 사역이 마친 다음에 한 세대가 못 되어서 약 30년, 40년 이내에 오늘 이제 요나가 니느웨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 앗수르 민족에게 침략을 받아서 패망합니다. 세 번 침략으로 다 죽임을 당하고 비참하게 노예로 끌려가고 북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이제 역사 속에서 존재 자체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들은 요나서 말씀을 보았기 때문에, 또 요나 선지자의 사역을 보았기 때문에 요나가 정신을 차린 것을 보고 그들도 조금은 정신을 차려야 했지만 병든 선민의식, 그릇되고 왜곡된 자부심을 끝내 버리지 못하고 불순종의 길을 고집하다가 나라와 민족을 통째로 잃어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으로 우리는 온 땅의 만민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을 이 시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향한 열심 때문에, 그 열심이 있기 때문에 저 그 고대 근동에 거기에서 하나님의 여호와 신앙이 싹트었고 하나님의 구원받는 복음이 이루어지는데, 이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져서 오늘날 우리 200년 전에 이제 우리 조선 땅에도 복음이 증거됨으로 오늘날 우리가 또 우리 원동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을 믿고 예수를 주로 부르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만민 구원에 기꺼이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풍요와 번영만 좇으면서 금송아지를 숭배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요나 한 사람을 저 깊은 바다에다가 그냥 내동댕이 치는 것처럼 그의 백성들까지도 저 밑바닥으로 내동댕이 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교훈을 삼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현재 코로나 속에서 교회를 향한 세상의 비난 속에서, 세상의 손가락질 속에서 그런 주님의 징계의 손길이 있고 우리를 때리시는 그런 주님의 우리를 매질하시는 그런 아픈 손길을 우리가 다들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기꺼이 우리 주님의 그 모든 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뜻을 받들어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떠한 자세로 섬겨야 할까요? 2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실 때에 한 가지 없던 단서를 답니다. 일어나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바를 선포하라. 내가 너한테 명하는 것, 곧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워낙 니느웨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저런 자기 생각과 견해와 그걸 곁들이기 쉬우니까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전하기를 원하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 그 회개의 메시지만 분명하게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니느웨의 심판, 그 부분만 확실하게 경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일 보겠지만 요나는 딱 그의 말씀, 주님이 하라고 하신 그 말씀만 전합니다. 주님의 대변인으로서, 주님께서 파송하신 대사로서, 사신으로서 그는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그 말씀만을 정확하고 분명하게 전합니다. 좀 부족한 점이 있지만 내일 보면 나오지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전하라신 그 말씀만큼만 확실하게 전합니다. 이런 자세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을 배우게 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정도의 경외심이고 어떤 정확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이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분명하게 전하고 증거하는 그런 경외심과 그런 분명한 자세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원동의 성도님들에게 이 땅에 예수님의 그 복음만을 분명히 전하고자 하는 선명한 사명감과 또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이 땅에 없습니다. 뭐라고 하든지 우리 인생들 가운데 구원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뿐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이름을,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의 이름을 우리가 분명하게 증거하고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 삶의 고백과 입술을 통하여서 분명히 전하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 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만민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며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 은혜를 누릴 줄을 믿습니다. 다 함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누구도 바꿀 수 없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신구약을 통틀어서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을 한 영혼을 구원하자 하시는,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뜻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 구원할 수 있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시고 그 주님을 우리가 그 주님의 복음을 분명하게 전하고 증거하고 나눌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원동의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이 복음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이 복음이 선명하게 전해질 수 있도록 그런 용기를 주시고 또 분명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과 또 능력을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우리 어려운 때에 원동교회 성도 이끌어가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 주님께서 또 충만함을 주시고 매주 주의 말씀 잘 섬길 수 있도록 굳게 붙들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음 세대 아이들, 교육부서 아이들과 릴레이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 니느웨 백성들, 저 이방 나라 백성들, 포악과 강포와 극에 달하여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던 그들조차도 우리 주님은 어찌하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신 것을 이 시간 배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은 좁고 옹졸하여서 그들에게 마음을 넓힐 수가 없지만 주님은 그들을 어찌하든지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그 하나님의 뜻, 이 땅의 천하 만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이 땅에 당신의 외아들을 보내시는 그날까지 어찌하든 우리 인생들을 살리고자 하시고 마침내 외아들을 보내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허락하신 하나님, 주님이시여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고자 하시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과 그 의지와 그 간절한 뜻을 이 시간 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의 열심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고 이 원동교회가 세워졌으니 이제 우리 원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아이부터 어른까지 주님이 이 복음을 굳게 붙들고 이 복음 신앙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이 복음 신앙을 내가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지 않는 자 하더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전도하는 사명과 선교하는 사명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명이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부담스러워도 아무리 하기 싫어도 이 사명만큼은 결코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코로나 속에서도 이 사명만큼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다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어려운 때에 원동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의 지혜를 더하시고 손 붙잡아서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 아버지 하나님 예수 복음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천하 만민을 구원하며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 없사오니 이 예수의 이름을 우리 아이들이 붙들고 가장 최고의 이름으로 부르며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을 외치며 살 수 있도록 우리 교육부 아이들 전부 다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 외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믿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릴레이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이시여 우리의 닫혀진 입술이 열리고 주님을 향해서 닫힌 심령이 터지면서 다시 기도하는 종이 되게 도와주시고 다시 주님께 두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도하는 자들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